오늘은 박경호 성경 New 요한복음 291절 말씀입니다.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거는 참되다고 기록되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누굴 죽인다거나 도둑질한다거나 간음하거나 할 때 목격자가 두 명이면 그 두 명의 어떤 그런 증거로서 법에서 판정을 내려서 이 증인으로 굉장히 귀히 여기죠. 물론 이제 지금처럼 요즘처럼 죄가 많은 시대에는 증인 자체가 다 거짓이니까 안 믿지만 당시 그 이스라엘은 기독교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믿는 문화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증인이 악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처럼 같은 경우는 증인들이 얼마든지 매수해가지고 막 일을 꾸미면 안 되니까 증인의 의미가 사실 없어요, 지금은요. 심지어 지금은요, 증인들을 매수해가지고 많이 만들어서 거꾸로 자기의 의나 상대방의 죄를 막 만드는데 사용되는 악의 소지가 있는, 다시 말하면 오히려 증인 제도가 위험한 시대가 지금 시대입니다. 왜? 지금은 악의 성향이니까. 하지만 당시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으로 오랜 동안 믿은 전통적으로 완전한 기독교 문화에 젖어가지고 죄짓기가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증인의 두 명의 증인은 거의 믿음을 주고 신뢰감을 주는 문화이기 때문에 두 명 증인이면 옳다고 여깁니다. 여기 말하는 그 증거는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보고 있지? 여기서 증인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너희 나를 내가 나를 증거한다고 믿고 있지? 아니야. 나는 예수님인데 나만이 아니라 내 안에 아버지가 증거하셔 그 얘기예요. 그러면 당황되죠. 아니 여기 혼자 가지고 혼자를 1인 2역하네. 혼자 1인 2역하네. 이거는 믿는 우리가 굉장히 짚어볼 사항입니다. 우리가 내가 믿느냐 안 믿느냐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나 믿느냐? 증거가 없어요. 근데 우리도 똑같이 내 안에 그리스도가 또 다른 인격이 계시다는 거예요. 어떤 인격? 그리스도의 인격, 내 안에. 다시 말하면 내가 나를 증명할 때, 증거할 때 나는 말이야, 너희 나를 믿어 하는데, 날 주장하는데 내 안에 누가 계시냐 그거예요. 그러면 그 증명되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다는 증명을 내가 할 수 있냐, 내 스스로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어떤 그리스도. 우리는 이제 거듭날 때 성령님이 계시죠. 성령의 증거 뭡니까? 나를 회개케 해. 눈물로. 예수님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왜? 성령 안 계시면 눈물이 회개가 잘 안 됩니다. 안 되고 후회는 해요. 그리고 억울하거나 고통에 의해서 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죄가 사해지는 이 속죄제는 안 이루어지고요. 마음의 죄가 용서받는 물두멍 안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성령이 계시면 증거로서 내가 통회할 수 있고 막 울 수 있는 그런 게 존재합니다. 자, 쉽게 말하면 내가 내 안에 누가 있는지 모르지만 내가 자연인은 난 아니야. 난 너랑 같지 않아. 왜냐면 나는 말이야, 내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항상 마음에 고통이 오고 눈물로 회개가 되면서 통회가 돼. 이 통회가 이 인간의 어떤 그런 인간적인 어떤 후회가 아니야. 막 통회가 되는데 마음에 시원함을 주고 편함을 주고 또 능력이 주고 또 마음에 담대함이 오는 그런 게 나한테 와. 자, 있는 증거야. 선생님이 계신 거야. 뿐만이 아니야. 나는 구원받았는데 내 안에 그리스도가 존재하셔. 이분이 나에게 나를 의롭게 인도하셔. 날 의로움으로 인도하셔. 내가 죄를 안 짓는 이유 나 때문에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나 때문에 아니야. 내가 죄를 못 짓는 나 때문에 아니야. 나는 죄를 짓는 인간이 나는 과거에는 죄를 지으면서 회개하고 살았어. 내 과거는. 지금은 그게 아니야. 지금은 내가 죄를 짓지 않아. 왜? 내가 내 힘이 아닌 또 다른 그리스도가 나를 주장하기 때문이야. 이제 그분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분의 지혜로 복음을 증거해. 난 그분의 지혜를 증거하고 그분이 나에게 진리를 알려줘. 그분에게 진리 영이 되셔. 나는 이제 그 진리 영을 통해서 난 진리를 배워. 그분을 통해서. 그 진리 영께서 정확히 성경을 이렇게 이해했기 때문이죠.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야. 내 안에는 성령님도 계시고 내 안에도 예수님도 계셔. 난 이제 말씀대로 나는 법대로 살아가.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주장해가지고 난 죄를 짓지 않아. 당연히 내가 아니지. 나라면 당연히 죄를 짓고 살지. 내가 아니야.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한테 계셔. 그러나 나는 내 안에 인격이 남아있는 거 아니야. 내 영이 내 인격으로는 안 되는 게 뭐다. 이 성령님과 내 안에 그래서 계신 거야. 나는 증명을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스스로가. 성바람도 존재하시거든요. 우리 안에서요. 왜요? 이 모세가 성화를 봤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증거자가 한 명이라 할지라도 그 증거의 내용이 우리 인간이 할 수 없는 내용들, 그 내용이 그 안에 있다면 우리는 증거로서 표적을 말하죠. 하나님 못하는 표적을 말하죠. 한다면 말씀조차도 그 증거자 안에 또 다른 게 인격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나 하나님과 함께 증거하는 거야. 사도 바울은 나 말이야, 난 그리스도로 증거해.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에게 증거할 때. 난 복음 배운 게 없어. 예수님 복음을 배웠어 하고 바울은 자기가 증거할 때 예수님으로 이걸 증거합니다. 내가 배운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예수님 배운 거야 하고 예수님께 해가지고 난 사도된 자야 예수님께 하고 증거의 어떤 이유를 낼 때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뭐예요? 진리라는 거예요. 진리. 이게 진리가 되는 이유, 내가 연구했으면 이거 진리가 아니지. 내가 깨달은 게 아니야 이거. 왜 진리가 아니지? 왜? 인간이 뭘 깨닫고 알아도 인간이 아는 건 진리가 아닙니다. 왜요? 인간은 진리가 아니에요. 인간의 영은요, 우리 원귀신 있죠. 원귀신은 마귀인데 인간의 영은 진리가 아니에요. 왜? 인간의 영은요, 형상으로 닮았다 했다 할지라도 타락을 했어요. 그래서 인간의 영은요, 사탄의 영보다 낫지만 그러나 진리는 아닌 거예요. 우리에게 유일한 진리가 있다면 우리에게 거듭날 때 오신 성령님이 이고요. 또 예수만이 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을 통해서 말씀이 내게 배워져야만 나는 그걸 통해서 말씀이 정확히 성경적인 내용으로 내가 이해가 되고 나도 또한 구원에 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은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없습니다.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내가 거듭나고 그때 구원받았습니다. 아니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거예요. 그것은 나를 의지하지 않는 겁니다. 나 자신 자체는 실패한 인생이에요. 인간의 영, 나 자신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살았고요. 나 자신은 하나님 앞에 불의한 인생을 살았어요. 근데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드디어 이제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거예요. 왜요? 이 그리스도만이 나에게 진리가 되어주시고 내가 의지해야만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있고 죄를 깨달을 수 있고 해야만 내가 의로울 수 있고, 쉽게 말하면 이제는 내가 산 게 아닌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이제 그 사신 그리스도 통해서 나는 이제 모든 일을 감당하고 모든 것을 추진하고 그분에 의해서 내가 살아가 주는 거예요. 아니라면 우리는 진리가 없는 거예요. 왜요? 우리 인생은 진리가 안 돼요. 인간은 여전히 죄인이, 인간의 영혼이요. 인간은 안 바뀐 사람은요, 그 누군가가 내게 오셨는데 바로 그리스도이셔가지고 드디어 이제 내 삶에도 내게 역사하는 것을 내가 의탁하는 거예요. 또 다른 자아. 우리가 에고라는 게 있잖아요. 이 원귀신이. 이게 우리 자아가 됐었어요, 과거에. 근데 뭐요? 구원이 뭐냐? 구원은 드디어 그리스도가 또 다른 자아가 되는 거예요.
자아의 변화예요. 자아의 변화. 과거에는 원귀 자아가 돼가지고 감정을 따라 살고 내 경험대로 살고 살았어요. 그래서 무너졌어요. 근데 또 다른 자아가 그래서 자아가 돼가지고 여기 기초가 되는 거예요. 이제 삶에 이제. 그러니 얼마나 큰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과거 내 영은 비록 형상을 닮았다 할지라도 여전히 구비됐기 때문에 늘 졌어요. 원귀신에게. 졌어요. 근데 내 자아를 있는 또 다른 자아가 형성되는데 바로 그리스도의 자아가 뭐예요? 나한테 기반이 되는 거예요. 마치 이런 반석처럼 반석 위에 집을 지으면 아무래도처럼 내 자아가 변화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자아가 내게 기초돼가지고 내가 이제 세워지는 거예요. 내 영은 별로죠. 내 영이 별로인데 바탁이 원귀신이 자아이기 때문에 항상 죄한테 이끌림 받았어요. 이제는 자아가 바뀌었어요. 그리스도가 자아 돼가지고 의로 이끌림 받는 거예요. 의로. 그러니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니까 이제 뭐지 하냐? 내가 아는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아는 진리가 아니에요. 이제는 그 존재 자체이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왜? 이분 자체가 진리이기 때문이에요. 자체가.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 증거하는 것은요, 이론이 아니에요. 실제 그분이 내 안에 자아가 되었어. 이제 너도 이제 이분을 믿어야 되는데 구원받게 되면 이분이 너를 끌어가. 끌어가서 누구냐? 그게 바로 구약에는 인물들이에요. 인물들. 구약에 믿음장 있잖아요. 아벨이 그렇게 된 줄 알아? 순교 가운데도 죄 짓지 않았어. 에녹이 항상 동행 깊게 하면서 드디어 승천까지 하고, 노아가 배를 막 없는 일을 막 만들어내고, 아브라함이 막 집을 막 나가가지고 가나안 땅에 막 가는 내용들 뭐예요? 그들이 또 다른 그리스도에서 움직인 자들이에요. 움직인 자들. 인간의 힘으로는 이게 안 돼요. 어떻게 그게 홍수없는 시절에 배를 만들 수 있을까? 어떤 믿음으로. 그게 바로 그리스도가 그의 자아가 된 거예요. 그 또 다른 자아가 내게 있어야만 뭐예요? 믿음이 증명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믿는 거는 어떤 사상이나 종교가 아니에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이제 너희가 하는 말을 내가 믿어야 되는데 이유가 뭐냐? 이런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데 이분이 나에게 구세주가 되신 거예요. 구세주가. 죄를 이기게 해주시고 의를 따르게 해주시고 모든 것을 나에게 바꿔주신 분, 내 삶을 성도째 변화시킨 그분, 나는 그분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이 성바울을 증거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다는 우리도요. 우리도 뭘 증거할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진리를 말하지만 사실 뭐예요? 사실은 증거의 본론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산 사람들이 거기 인물들 그들이 살아가지고 다양한 내용이 있죠. 믿음은요, 내 안에 그리스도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 믿음으로 우리는 바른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요. 믿음으로 바른 사역을 하기도 하고요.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기도 하고요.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깨달은 어떤 종교적 신념도 아니고 내가 깨달은 어떤 내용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모든 인류들 가운데 천국으로 인도한 사람들의 어떤 걸 만들어낸, 그러나 그것이 대개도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는데 나도 그 내 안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도 똑같이 이제 뭐가 이루어지는 거지. 똑같이요. 이제 바울이 바울된 이유, 사도이 사도된 이유, 베드로 베드로인 이유, 그들의 신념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똑같이 예수님이 그들에게 그리스도가 되어주셔서 그들을 끌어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순교하고 충성하고 놀라운 일을 이뤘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주요. 다시 말하면 뭐예요? 우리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한테 믿음이 대상이 되어서 가지고 인사다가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이제는요. 예, 나를 믿지 않습니다. 나를 신뢰하지 않아요. 왜요? 나라는 존재는 그냥 초자에 불과해요. 불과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힘도 없어요. 자아를 못 이기는 게 인간의 초자예요. 근데 또 다른 자아가 되신 그리스도를 다 이제 드디어 신뢰합니다. 이제 그리스도가 내가 인도한 대로 설교하고, 원래 저는 이 더듬는 사람이고요. 말도 못합니다. 근데 한 번도 저를 강의할 때 막힌 적이 없어요. 이유가 뭐냐? 실력이 아니에요. 내 안에 그리스도. 그게 바로 믿음인 거예요. 그러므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더 나아가서 나에게 뭐예요? 내게 내가 이탈되지 않으면 여전히 그리스도는 그 인물같이 나에게 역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제 우리는 뭘 전파하느냐? 뭘 신뢰하느냐? 바로 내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거예요. 이분이 오지 않았을 때는 늘 죄 가운데 살았어요.
생각을 못 이겼고요. 나를 못 이겼어요. 그러나 이번에 드디어 내 생각을 이기고 내 엉기신 자아를 이기고 자아를 묶고 드디어 나를 주관하는데 이거를 증거할 수 않을 수가 있나요? 왜요? 내가 변화된 것은 변화가 아니에요. 변화가 아니에요. 체인지가 아니에요. 난 그대로 있어요. 그랬는데 이분이 나에게서 뭐예요? 주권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왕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예요. 주권자. 통치된 거예요. 마치 짱발장이 빵을 훔치는 그런 인생이었죠. 어느 날 그가 변화되어서 그 뭐예요? 어떤 도시의 시장이 되죠. 엄청난 변화를 이뤄낸 거예요. 빵을 훔치는 그 운명에서 큰 도시의 시장이 됩니다. 엄청나게 인격이 고상하고 그 사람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그 사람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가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렇죠? 물론 스토리 속에서 변화하지만 사실은 인간은 안 변합니다. 인간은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참된 변화를 주는 것은 우리의 인간적인 도덕력이 있지 않아요. 참된 변화는 그리스도가 내게 참된 변화를 줍니다. 그래서 변화 주시는 그분, 이제 거기 기초에서 내가 이제 설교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설교자는 그리스도 안에 계셔야 합니다. 아니면 그 설교는 진리가 될 수 없어요. 구원받은 자 안에서 참된 설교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렇게 믿으면 똑같이 설교를 통해서 받는 자로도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 구원이에요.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같이 구원 이룰 수 있는 것이지, 그냥 내가 무슨 어떤 책을 읽었다고 해서 뭘 깨닫다 가지고 아무리 많이 들어도 그냥 하나의 강연에 불과한 거예요. 설교는 강연이 아니에요. 웅변이 아니에요. 이것은 이 시간에는 예수 설교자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받는 사람에게 성령의 은혜를 통해 가지고 거듭나게 하고 똑같이 그들에게도 그리스도 들어가 가지고 구원시켜주는 놀라운 일이 설교됩니다. 그래서 사복음서 이를 다 입수하면 받은 감동입니다. 너와 같이 영생한다고 받았어요. 그걸 제가 개인적으로 받은 거예요. 대화 사복음서를 하라. 내가 구원의 방법이 있는데 네가 너를 알았지. 내가 이제 널 통해서 이제 설교할 거야. 이제 앞으로 사복음서를 다 마치면 그 사복음서에 그걸 다 들으면 그들도 영생할 거라는 감동을 받고 이거 제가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설교를 들을 때 어떤 좋은 말이냐? 아무 의미 없습니다. 좋은 책 아무 의미 없어요. 좋은 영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좋은 아무 의미 없어요. 왜요? 진짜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
그렇죠. 예수님에게는 성물이 중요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리스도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나오는 게 진짜 설교되는 것이지, 누가 설교 잘해, 누가 참 잘해. 문제는 인간은요, 아무리 좋은 걸 도 닦아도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간은 안 변합니다. 인간은요, 조금 조금 이렇게 흉내낼 뿐이에요. 절대 안 변해요. 왜요? 인간에게는 원귀신을 못 이기기 때문에 어떤 깨달음도. 하지만 그리스도만이 원귀신을 제압하고 내 처자에서 내 자아가 되어주셔가지고 날 끌어가기 때문에 드디어 온전히 의로를 인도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것이 참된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이것만이 참되게 인간의 복음이 됩니다. 이제 우리도 똑같이 내가 아직 구원에 도달 안 됐습니까? 나도 이제 구원에 도달되기 위해서 우리의 말씀을 듣고 뭐요? 변화돼가지고 점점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되실 때까지 더 나아가서 그 기초가 나한테 단단히 잡힐 때까지 우리는 성장해서, 이 요한복음의 제목이 구원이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입니다. 지금도 우리 세상에도 영원한 생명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 도달될 때까지 우리는 성장해야 되고요. 잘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